안녕하세요. 10대들의 고민을 대신 해결해드리는 진솔쌤입니다. 오늘은 10대들이 가지면 인생 전체를 망칠 수 있는 위험한 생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 그것은 바로 혼자 살겠다 라는 생각이야. 쌤이 실제로 학창시절에 했었던 가장 부정적인 생각 중 하나인데 언제부턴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공부가 제일 중요하니까 친구들과 놀고 대화하는 이 시간은 내 인생을 깎아먹는 시간이 아닐까? 차라리 친구들이 없었으면 그 시간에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더 성적이 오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때는 친구들과의 대화를 피하고 혼자 살기를 자처했던 시절이 있었어. 그렇다면 왜 이게 인생 전체를 망치는 위험한 생각인지, 그리고 교우관계가 왜 좋아야 되는지에 대한 세 가지 이유를 알려주도록 할게. 첫 번째, 사람이 외로움을 느끼면 멍청해진다. 펜실베니아 경영대학원에서 외로움과 지능에 관련된 재미난 연구를 한 게 있는데, 노인, 학생, 직장인들 대상으로 연구를 했는데, 이 노인 같은 경우에 외로움을 느끼면 인식 능력이 떨어져서 알츠하이머병에 더 쉽게 걸렸다고 해. 그리고 학생 같은 경우는 외로움을 느끼면 학교 성적이 떨어졌고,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외로움을 느꼈을 때 자제력, 의사소통 능력, 업무 수행 능력 모든 영역에서 더 좋은 성과를 보였다고 해. 종합해보면 외로움은 우리의 대인관계도 나빠지게 하면서 우리 머리도 멍청하게 만든다는 결과를 알 수 있어. 두 번째, 다른 사람에게 알려준 내용은 절대 잊혀지지 않는다. 교우관계가 좋으면 친구들끼리 서로 시험 범위 내에 문제를 가지고 퀴즈를 내거나 서로 맞히는 그런 경우를 많이 해봤거나 봤을 거야. 그리고 모르는 문제를 친구에게 물어보거나 혹은 알려줄 수도 있지. 보통 우리가 공부한 내용은 머릿속에 단기 기억 저장소로 이동을 하는데, 여기서 이 단기 기억 저장소에서 한 번 더 끄집어내면 장기 기억 저장소로 이동을 하게 돼. 결국 그 끄집어내는 과정이 다른 친구에게 알려주는 행위가 되는 거야. 친구에게 알려준 내용은 절대 잊혀지지가 않아. 따라서 친구들과 시험 관련된 퀴즈를 내거나 혹은 친구에게 모르는 문제를 알려주는 행위는 시간 낭비가 아니라 완벽한 공부의 매듭을 짓는 과정이야. 세 번째, 우리는 일을 잘하기 위해서 공부를 한다. 우리가 공부를 왜 하는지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보자. 많은 친구들이 대학교를 잘 가기 위해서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이거는 미래를 볼 줄 모르는 생각이야. 우리가 공부를 하는 이유는 대학교에 들어가서 졸업을 하고 좋은 일자리에 취직을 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야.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일을 잘해야겠지. 직장에서 일 잘하는 사람 중에 인간관계 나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 회사 생활에서는 그룹으로 일을 처리하지 혼자서 일을 처리하지 않아. 결국 일을 잘하기 위해서는 자기만 잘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속한 그룹 내에서 의사소통을 잘하고 인간관계가 좋으면서 자기 일도 잘하는 사람이 돼야 일을 잘하는 사람이 되는 거야. 인간관계를 잘하기 위해서는 우선 학교생활, 교우관계가 좋아야 되는데, 학교 생활을 하면서 친구들끼리 서로 의견 다툼을 했을 때 좋은 합의점을 찾는 방법, 또는 처음 만난 친구와 잘 지내는 방법, 이런 것들을 정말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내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인간관계 덕분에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절대 나 혼자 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지 말고 인간관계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려고 하자. 아까 말했듯이 공부할 때도 인간관계를 활용하려고 해보고 퀴즈를 낸다던가 아니면 모르는 문제를 가르쳐 준다던가, 너가 친하게 지낸 친구 중에 어떤 친구가 사업으로 대박이 나서 너에게 좋은 일자리를 제공해 줄 수도 있어. 인생은 아무도 모르니까 수많은 가능성을 열어두고 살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